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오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좋은 운으로 오만하고 불손하고 방자한 태도가 제압되어 윗사람을 공경하고 효도하고 충성하고 우수한 두뇌로 연구하여 교수, 작가, 언론인은 명예를 얻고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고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실직이나 질병 중에 구직을 하고 치료를 하고 딸 출산 시 양육과 교육에서 모친의 도움을 받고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잿살운에 나이 들수록 발복하며 사회생활을 하는 운입니다. 자식이 성공하고 자식에게 재산을 승계할 수 있고 고위직 공무원을 수사하는 업무에 적합하며 형법 공부나 저당에 관심을 갖고 학원 소유나 반체제 인사로 출옥 후에도 명성을 얻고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어 합격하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을 수 있고 사람됨이 못되어도 싹싹하고 깔끔하여 못난 사람도 눈에 끈, 눈, 사람의 눈을 끄는 매력이 있어 혼인이 성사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욕설을 하고 오만하고 불손하며 무례하고 거짓과 변덕을 일삼고 타인의 함정에 빠져 관형을 당할 수 있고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겪고 남편과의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딸이나 조모의 질병으로 힘들고 사업자는 도난이나 사기나 배임으로 손재를 겪고 부업을 실패할 수 있고 해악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빈혈이나 강간이나 신경성 소화불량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할 수 있고 딸이나 모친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전국을 잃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잿살운의 아랫사람의 배신이나 사고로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자녀가 감금될 수 있고 사기 및 서류 조작으로 치밀한 계획을 하나 손해볼 수 있고 경제 사범으로 관재를 당할 수 있고 직장이냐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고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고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 사직을 당할 수 있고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 손재를 겪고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 경찰에 들킬 수 있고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고 유오가 파로 파손, 절단, 수술, 변경, 이동, 분리를 겪을 수 있고 색정으로 세균, 세균 감염을 주의해야 하고 시력장애나 화재 사고에 주의해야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